준하 씨 목소리 나올 때마다 까르르 웃네요. 윤서야 까꿍! 한번 해주세요. 윤서야 까꿍! 네. 윤서야 까꿍! 까꿍! <laughs>
<laughs> 정준하 씨 목님, 신지 성공, 준하 실패. 준하 씨가 실패해서 풀이 죽은 목소리 너무 좋아요. 내 스타일이야!
알겠습니다. 좋아요. 뭐 굴젓대기니까 저는 뭐 좋아요.
아, 그러네.
자, 머리 굴젓 하시면 안 돼요. 어리 굴젓입니다.
예, 요즘에 <laughs> 저희 제작진이 많이 고민하네요.
<laughs> 전 많지, 좋다.
머리를 맞대고 밤새 회의를 한다더니 젓가락에서 젓갈로 자연스럽게 의식의 흐름에 따라. 그래요.
회의하다가 무슨 통화
그러면 화내지 마. 이 세상에 쌓인 것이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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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전화 받아요.
이 세상에 쌓인 것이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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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내 전화 받아요. 좋다.
실패하면 선물이 쌓인다는 거.
뭐가 그렇게 재밌어요? 본인이 못 받으니까 그렇게 좋았어요. 너무하십니다.
왜냐하면 본인은 오늘 실패했으니까 선물을 쌓였고 나한테 내일 전화 올 기회가 있겠죠.
그렇지.
이렇게 생각하시니까 저희가 성공을 해도 재밌게 해드리는 방법을 모색을 해보겠어요.
네.
윤한수님, 신지 성공, 준하 실패. 준하 씨가 실패해서 풀이 죽은 목소리 너무 좋아요. 내 스타일이야!
알겠습니다.
눈이 저기 아킬레스건까지 쳐져야 <laughs> 그래야 제맛이야.
4546님, 오늘 준하 성공, 제 꿈에 신지님이 나와서 준하님 성공입니다. 네.
오늘 게임은 이제 꺼내볼 건데 뭔지 한번 우리 맞춰봐요.
꿈은 반대니까.
요즘에 계속 날짜로 뭘 하고 달로 뭘 하니까 11일이니까 10월에 또 이게
그러니까 5일에 무슨, 응? 5일 날이 5자로 시작하는 거였죠? 오늘도 대체 공휴일인데, 어? 얼마나 청출이 잘 나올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우리, 어?
그렇죠. 오히려 복잡하게 꼬고 비틀어서 안 좋게 상상하는 거. 근데 사실 이게 더 잘 돼요. 이거는 진짜 잘 돼. 이걸로 시나리오 쓸 수 있을 정도로 잘 돼요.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서도 자 이렇게 해봅시다 하는 사람이 있으면 꼭 안 돼, 소용없어, 나는 싫어, 우리 결국 실패할 거야 이런 사람 꼭 있잖아요. 꼭 가지 말라 그러면 그렇게 그 전쟁통에 밖에 나가가지고 그렇게 목숨을 잃고.
영화에서, 왜 그럴까요?
예?
근데 꼭 영화에서 그런 사람들이 또 살아남아요.
그거 왜
그래서 치킨 같은 거 시키면 우리가 퍽퍽살을 먹어요.
치킨은 좋아 나도. 저도요.
전 다리살보다도.
치킨은 정준하 씨랑은 같이 못 먹겠다.
그렇지. 근데 이걸 끼니로 먹는다는 게 좀 불편할 뿐이지.
드레싱 없이 먹는다고요?
<laughs>
닭가슴살을요? 아우.
드레싱 없이 먹는다고?
아우. <laughs> 예, 저희는
<laughs> 아, 요걸 쉐이크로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운동하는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먹더라고.
예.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라면 저희도 뭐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하는 사람이 있으면 꼭 안 돼, 소용없어, 나는 싫어, 우리 결국 실패할 거야 이런 사람 꼭 있잖아요. 꼭 가지 말라 그러면 그렇게 그 전쟁통에 밖에 나가가지고 그렇게 목숨을 잃고.
영화에서 왜 그럴까요?
예?
그거 왜
근데 꼭 영화에서 그런 사람들이 또 살아남아요. 그래서 치킨 같은 거 시키면 우리가 퍽퍽살을 먹어요.
치킨은 좋아, 나도. 저도요.
전 다리살보다도.
치킨은 정준하 씨랑은 같이 못 먹겠다.
그렇지. 근데 이걸 끼니로 먹는다는 게 좀 불편할 뿐이지.
드레싱 없이 먹는다고요?
<laughs>
닭가슴살을요? 아우.
드레싱 없이 먹는다고?
아우. <laughs> 예, 저희는
<laughs> 아, 요걸 쉐이크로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운동하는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먹더라고.
예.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라면 저희도 뭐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그럽시다. 유지 장치를 잃어버리고 왔어요.
아이고.
그거 찾는다고 식당 쓰레기통까지 뒤졌다네요. 25만 원짜리 잃어버려서 화나지만 그냥 괜히 안쓰러워요.
그쵸.
네.
야, 본인도 얼마나 놀랬겠어요. 쓰레기통까지 뒤져고 엄마한테 혼날 것도 생각하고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속상해서.